내 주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주 영광 함께 하시니 고단한 이 길도 즐거운 소풍날 같아.
캠핑 캠핑 캠핑요. 캠핑 캠핑 캠핑요. 광야를 질주하는 캠핑카, 본향 그 고향으로 나를 데려가. 무거운 짐들 주께 맡겨. 진실의 시간 마치 캠프파이어. 힘든 광야 생활도 말야, 주님과 함께하면 캠핑 같아.
기둥 구름 기둥 날 지키시고 날 인도해. 고난이 올 때 나 기대해. 얼마나 더 자라 있을지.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과 함께 가요. 손잡고 뚜뚜 발맞춰 뚜뚜 예수님을 닮아가요. Let's go camping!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내 걸음 걸음 인도하시네. 주님 동행하시네. 나 넘어질 때도 함께 계시네. 넘어지고 일어나게 하시네. 주 함께 가면 광야에 생명샘 흐르고 내 믿음 꽃 피게 하시네. 주님 약속하신 그 땅에 이르면 마침내 열매 맺히리라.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은 나의 목자, 난 그의 어린 양. 나는 주님 따라갑니다. 그는 나의 하나님, 나는 그의 백성. 주님 더욱 의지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한 주 동안 잘 지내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여름성경학교를 잘 진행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것을 또 한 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지난 2주 동안 여름성경학교 재밌게 잘 보냈나요? 우리 주제가 뭐였죠? 하나님 나라 백성은 승리해요 였죠. 우리 친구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모두 승리하는 친구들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친구들 그러면 우리 오늘부터는 다시 겨자씨예배로 돌아와서 전도사님과 함께 지난 우리 여름성경학교 전에 우리 무슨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지 혹시 기억나나요? 하박국 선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었어요. 기억나는 친구들도 있고 안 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하박국 선지자 이야기를 우리 조금 더 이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의 본문 말씀 살펴볼게요. 오늘의 본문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2장 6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어볼게요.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히브리서 12장 6절 말씀. 아멘. 친구들, 바로 전도사님이 한 가지 이야기를 해줄게요. 생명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혹시 기억나나요? 옛날에 전도사님이 인형을 가지고 나왔었는데 생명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생명이의 부모님은 생명이에게 한 번도 화를 내신 적이 없었어요. 무엇이든지 생명이가 원하는 대로 하게 해주셨지요. 그리고 생명이가 갖고 싶은 것이 있어서 사달라고 조르면 항상 좋은 것으로 사주셨어요. 무엇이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되다 보니까 생명이는 점점 고집이 세지고 자기 멋대로 행동하기 시작했어요. 생명이가 너무 버릇없이 행동하는 것을 보고 어느 날 아빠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생명아, 그렇게 행동하는 것은 옳지 않아. 그만하는 것이 좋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생명이가 아빠 말을 들었을까요? 아빠의 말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되지 않는다고 마구마구 물건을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아빠가 생명아, 너 자꾸 그러면 매를 맞는다. 이제 그만해. 라고 경고하셨어요. 만약 생명이가 아빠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고집을 부린다면 어떻게 될까요? 생명이가 아빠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나쁜 행동을 하는 것처럼 유다 백성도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하고 계속 악한 행동을 했어요. 우리 그러면 바로 성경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이야기 속으로 슝슝슝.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죄로부터 돌이키라고 오랫동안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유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여전히 우상을 숭배하고 악한 죄를 지었어요. 마침내 하나님은 하박국에게 회개하지 않는 유다 백성을 벌하기 위해 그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한 가지 일을 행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유다 백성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루살렘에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기 때문에 다른 모든 나라들이 다 망한다고 할지라도 이 예루살렘은 안전하다고 믿었어요. 그때는 이제 갈대아 사람들이 세운 바벨론이라는 나라가 점점 강해져서 주변 나라들을 포악하고 잔인하게 점령하고 있을 때였어요. 유다 사람들은 그와 같이 멸망해가는 주변 나라들을 보면서 자신들도 죄로부터 돌이키지 않으면 다른 나라들처럼 멸망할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했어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법을 무시하고 하나님 앞에서 온갖 악한 죄를 지으면서도 자신들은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평안하게 지켜주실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죄악으로 가득해진 유다를 심판하기 위해서 사납고 성급한 백성인 갈대아 사람들을 일으켰다고 말씀하셨어요. 여기서 갈대아 사람들은 바로 바벨론을 이야기해요. 바벨론은 전쟁에서 승리하면 상대 나라의 왕궁과 모든 집을 불태우고 그 나라의 중요한 사람들을 포로로 잡아가서 철저하게 자신들의 법을 따라 살게 하고 자신들의 우상을 섬기도록 강요했어요. 실제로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당한 이후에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은 정말 많은 고난을 겪어야만 했어요. 그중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다니엘의 세 친구 기억나나요? 다니엘의 세 친구들은 바벨론 왕이 만든 금신상에 절하지 않는다고 해서 풀무불 속에 던져져야 했기도 했고, 다니엘은 하나님께 기도한 것 때문에 사자굴에 던져지기도 했어요. 하나님은 바벨론 군대가 먹이를 사냥하기 위해 빠르게 달리는 표범처럼 또 먹이를 움키기 위해 순식간에 날아오르는 독수리처럼 신속하게 유다를 공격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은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하나님이 명령하신 명령과 규례들을 지키지 않으면 이와 같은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이미 경고하셨어요. 이와 같은 결과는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지 않고 죄악 중에 거했기 때문에 주어진 것이에요.
하나님은 바벨론이 쳐들어올 때에 견고한 성도 결코 안전한 곳이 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지금까지는 성 안에만 있으면 안전했어요. 따로 성을 공격할 방법이 없었기 때문에 적어도 물과 양식이 떨어지기 전에는 안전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바벨론은 이 튼튼한 성을 함락시킬 새로운 전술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성보다 더 높이 흙을 쌓아서 공격하는 것이었어요. 실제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결국 이 전쟁에서 예루살렘 성벽은 와르르 파괴되고 유다의 시드기야 왕은 놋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갔어요. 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예루살렘에는 여호와의 성전이 있었기 때문에 주변 나라들이 다 망한다고 할지라도 예루살렘은 안전하다고 믿고 있었지요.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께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경고하신 것을 무시하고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 행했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은 바벨론 사람들을 사용하셔서 그들을 철저하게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다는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결국 멸망을 당했어요. 그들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을 불태워버렸어요. 그리고 수많은 유다 백성을 죽이고 포로로 잡아갔어요. 우리 친구들도 혹시 유다 백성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지는 않나요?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죄를 지으면서도 우리 친구들이 나는 교회 다니고 있어. 교회 다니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언제나 여러분을 언제나 평안하고 복되게 지켜주실 것이라고 믿고 있지는 않나요? 나는 교회에 다녀요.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에는 아무런 관심이 없지는 않나요? 예배 시간 내내 다른 생각을 하느라 설교 말씀을 전혀 듣지 않고 학교에 가서는 나보다 약한 친구를 괴롭히면서도 아, 장난으로 그런 거예요 라고 핑계를 대지는 않나요? 이렇게 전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도 없는 사람처럼 살면서 나는 교회 다니고 있기 때문에 천국에 갈 거라고 생각해요. 친구들은 어떤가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볼 때 기뻐하실 수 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마태복음 7장 21절 말씀. 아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우리에게 어떻게 하실 수 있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죄를 지으면 회개할 기회를 주시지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죄를 짓는다면 어려움을 주셔서 우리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하시기도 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라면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하는 나쁜 행동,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행동들을 멈추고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행동을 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